치매싸우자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초성 힌트를 참고하여 정답을 맞춰보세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문제 이 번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일곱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여덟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아홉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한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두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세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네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다섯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여섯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일곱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여덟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열아홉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이십 번 문제입니다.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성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오늘도 건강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